예, 저는 박찬구라고 하고요. 지금 경영자 코치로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씨이오, 어, 임원, 팀장에 이르기까지 리더들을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가-, 하고 싶은 강의 제목은 리더의 일입니다. 아, 리더가 되면서 아, 갖춰야 될 생각과 역할, 어, 겪어야 될 어떤 변화들, 역할의 변화, 스스로에 대한 생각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리더가 해야 될 일들, 소통, 그 다음에 관계, 그 다음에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또 어떤 일하는 방법으로 해야 되겠는가를, 어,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했으면 합니다. 음, 팀장에서 임원으로의 그 어떤 위치 변화와 함께 일하는 방식이나 역할의 변화가 수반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팀장에서 임원이 되면, 아, 그, 그 본인들의 어떤 역할 변화에 대한 생각도 있지만, 어, 주위에서 자신을 보는 눈이 또 달라집니다. 기대가 굉장히 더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, 어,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, 어, 어, 여러 가지 고민해 봐야 될 그런 사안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그 회사가 자신과 어떤 핏이 맞느냐 하는 건데요. 그 핏이라는 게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겁니다. 어, 그 성과에 대한 그 드라이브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조직 문화도 있을 거고요. 어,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런 제반 핏들 다 똑같지는 않을 겁니다. 그 다음에 현재 있던 회사가 뭐 백 퍼센트 만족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옮길 리는 없을 거고요. 어, 그런 면에서 어떤 pros and cons가 있는지 trade-off가 있는지 잘 생각을 해서 옮겨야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어, 리더의 역할을 하기를 원하는 많은 분들을 만난다라는 생각만 해도 아주 좋습니다. 그 실제로 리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텐데요. 어, 조직 내에서 일하면서 나는 뭐 임원이 꼭 되고 싶어라든지 씨이오가 되고 싶어라는 얘기는 사실은 잘 하게 되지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다 마음속에는 그런 생각들이 있을 거고요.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, 또 현재 어떻게 일하고 성과를 내야 될지 같이, 아, 이야기를 나누는 건 참 정말, 아, 흥분되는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임원의 역할은 많은 임원들이, 어, 뭐 일을 잘해서 다들 임원이 되신 분들이니까 스스로 전지전능하다고 생각하는, 또 옆에서 또 그렇게 또 봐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임원들은 구성원들과 같이 성과를 내고 일을 해나가는 것이 임원의 역할입니다. 그래서 임원들은 항상, 어, 남들과 다른 사람과 같이 성과를 내는 사람이라는 그런 것이 그 임원의 역할이라는 것을, 어, 마음에 두었으면 합니다.
네, 리더십 마스터 클래스를 생각하고 계신 어, 예비 임원, 예비 리더들께 에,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어, 씨이오 지식 나눔은 어, 다 다양한 분야에서 어, 리더로 일하신, 씨이오로 일하신 분들이 에, 모인 그런 단체입니다. 아마 어, 전체 모으면 수백 년의 어떤 씨이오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그런 분들의 지혜를 또 일하는 방법을 또 관계 맺는 방법을 한번 가지, 어, 이 씨이오 지식 나눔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서 얻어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